자, 평행이동하거나 대칭이동해서 겹칠 수 있다라는 건 아는 것 같지만 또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하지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야. Y는 루트 ax. 물론 이 바깥에까지도 쓰면 또 문자를 하나 쓸 수 있지만 대략적인 이렇게 이거를 뭐 y축 대칭하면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지. 얘는 대칭 이동을 해서 겹칠 수 있는 애거든. 그래서 이제 평행 이동이야 뭐 눈으로 봐도 확인이 가능할 거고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얘를 평행 이동하거나 대칭 이동하여 잘 봐야 되겠지. 평행 이동하여 겹칠 수 있는 거 아니면 대칭 이동해서 겹칠 수 있는 거 아니면 지금처럼 평행 이동하거나 대칭 이동하거나 해서 겹칠 수 있는 걸 모두 골라봐라 그랬지. 이런 거는 <clears throat> 일단은 어떻게 이동했는지를 하나하나 대략 감으로 되겠네 되겠네 하지 말고 따져보는 것이 좀 필요하지. 자, 얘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애지. 그러니까 이거에서 y부호 반대니까 x축 대칭 이렇게 하면 되고, 그래서 겹칠 수 있는 거. 그 다음에 얘는 얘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가능한 거지. 그 다음에 얘는 기본형이 뭐냐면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얘를 어떻게 했냐면 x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얘는 기본형을 원점 대칭한 다음에 그 다음에 x축으로 1만큼 이동하면 겹칠 수 있는 거고, 자, 그리고 이제 여기에 다른 수가 왔지? 그러니까 얘는 얘랑 겹칠 수가 없는 거야. 자, 다른 숫자가 오면 안 돼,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할 때 제대로 해두면 되겠다. 얘는 뭘 이동했냐면 이렇게 돼 있는 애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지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얘하고 얘를 이동시켜서 얘랑 같이 만들 수가 있느냐라는 거지. 근데 말도 안 되지. 폭 자체가 틀리니까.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맨 첫 시간에 했던 건데 y는 루트 x 하면 이렇게 되고 y는 3루트 x 하면 이거에 나오는 y 값마다 3배를 곱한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얘네는 평행 이동하거나 대칭 이동해서 일치시킬 수 있는 애가 아니지. 자, 그래서 요거는 틀린 거. 정답은 5번 이렇게 될 거야.